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체 영상인데요. 금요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나스닥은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고 다우는 영 점 영육, 에스앤피 영 점 일구 퍼센트 어, 상승이 나왔는데, 중요한 점이 반도체 지수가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삼성전자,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대형 반도체 종목이 있는데, 어, 월요일도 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강하게 올라오면서 국내 증시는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, 야간 선물 기준으로 보니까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어, 상승 출발할 것으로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미국 증시는 뭐 혼조세라고 말할 수 있지만 반도체가 강해가지고 뭐 우리나라는 반도체가 기본 핵심, 음, 산업이기 때문에 삼성전자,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강하게 올라오면서 월요일 시장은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 출발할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환율도 어쨌든 뭐 계속적으로 고공행진을 하다가, 어, 이제 하락을 한번 하고 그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데, 뭐 이게 환율이 당연히 높은 수준이지만 어쨌든 약간의 안정감을 좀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국내 증시에는 어, 매우 긍정적인 요인으로 제가 보기에는 보이고요. 뭐 어쨌든, 어, 미국 증시 혼조세 뭐 보였지만 국내 증시는 일단 월요일 상승 출발이 예상된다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, 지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계속적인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고, 솔직히 이거 없는 분들은 좀 배가 아플 상황이죠. 이제 그만 올라갈 때도 됐다, 뭐 그런 판단을 어, 충분하게 할 수 있는데, 좀 쉬었다 가야 된다, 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뭐 연일 강하고 게다가 어, 일월 이일 새해 첫 거래일 때는 더 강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저도 솔직히 약간 배가 아프기도 하고 많은 투자자들이 좀 아쉬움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, 지금 뭐 이거 삼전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따라 사는 건 제가 보기엔 좀 무리라고 보고, 어, 우리는 어, 우리의 포지션을 유지할 겁니다. 그리고 뭐 어쨌든 지금, 음, 우리나라 증시가 작년에 전 세계 일 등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닷컴 버블 이후 상승률이 최대라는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고, 뭐 좀 위험해 보이긴 해요. 시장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삼성전자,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, 그리고 뭐 저도 작년에 나름 돈을 벌었죠. 물론 코로나 때보다는 돈을 반도 못 벌었어요. 근데 저도 뭐 수익 실현은 뭐 오억 넘게 배당 포함 뭐 오억 오천 정도 했고, 그리고 뭐 계좌 자체는 한 십억 정도 올라왔는데, 음, 제가 보기에는 뭐 코로나 때에 비해 좀 부실했고 부진했고 좀 돈을 많이 못 벌었죠. 어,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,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좀 올라가고 중소형주는 올라간 게 없다. 그래서 우리는 뭐 현 포지션, 좀 강력 배팅 포지션을 계속 유지할 거고, 어, 이런 강력 배팅 포지션은 여름까지 좀 지속할 계획입니다. 그러니까 상반기 때에는 주식 비중을 좀 많이 계속, 어, 가지고 갈 계획이라는 거. 그 이유는 일단 중간 선거가 미국도 얼마 안 남았죠. 미국도, 어, 중간 선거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올해 이제 치러지게 되고, 우리나라도 중간 선거가 유월에 있다고 하는데, 네, 트럼프도 중간 선거가 매우 중요하지만 우리나라도 뭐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도 그 중간 선거가 매우 중요하죠. 그런 부분. 어, 그렇기 때문에 시장을 그 중간 선거 전에 꺾이게 되면 아무래도 선거에서 좋은 결과를 못 거두기 때문에 아마 어, 중간 선거까지는 국내 증시가 강함을 좀 유지할 거라고 보고, 어, 저는 그때까지는 주식 비중을 좀 비교적 높게, 물론 상반기에 뭐 우리 포트가 너무 강하게 올라가지고 뭐 최근에 우리 포트 뭐 하루에 상한가 두 종목 터지고 뭐 그 강하게 올라가는 상황이 어 여러 번 나왔었는데, 그거보다 더 강하게 우리 포트 주력 종목에서 막 그 급등이 나오면 물론 그 현금 비중을 좀 늘리겠지만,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면, 계좌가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는다면 어 주식 비중 거의 백 퍼센트 아주 강력한 베팅 포지션을 어, 유지할 계획입니다. 그거는 이제 중간 선거 정도까지 계획하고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, 글쎄요, 뭐 작년에 뭐 저는 나름의 성과를 거두었다고 보고 이제 계좌를 어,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로 이제 어, 수익률을 계속적으로 체크할 건데, 지금은 뭐 고작 오십만 원이지만 나중에 이제 일 년 후에 보시면, 제 방송을 보시면 제가 또 오억 정도 또 수익 실현하는 걸 볼 거예요. 작년에도 그랬죠? 근데 오억이 작은 거죠. 코로나 때는 뭐 몇십억 단위로 이제 벌었으니까, 뭐 올해도 이제 지금은 뭐 오십만 원이지만 나중에 보시면 이게 막 오억 수익 실현하는 것 정도를 또 보여주시, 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 이제 부러워하거나 뭐, 어, 계좌 공개 돈 뭐 번 거 자랑하냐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겠지만, 그런 거보다 이렇게 차곡차곡 그 돈을 벌어가는 모습, 그리고 제가 주식 물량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는 걸 보여드릴 거거든요. 그런 걸 참고해서 하나의 뭐 나침반 역할을 할 수도 있고, 뭐 충분하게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여러분에게 투자에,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. 어쨌든 글쎄요, 뭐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있고 좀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은 그런 욕구가 좀 많습니다. 욕심이 좀 많죠. 네, 그런 것들을 아무리 이렇게 채워줘도, 그러니까 계좌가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면 그게 본전이 되니까 그런 심리 때문에 솔직히 아무리 채워도 이게 돈 버는 건 채워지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근데 제 기준에서는 좀 뭔가 이번 상승장에서 어, 별로 돈을 못 벌었어요. 그래서 일단은 계속 강력 배팅 포지션을 유지할 거고, 어, 올해 상반기 아주 멋진 결과를 좀 만들고 싶습니다. 우리 회원들도 많은 분들이 올해 상반기에 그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뭐 일요일 저녁 아홉 시 멤버십 영상에서 천천히 꼼꼼하게 정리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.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, 뭐 나름 뭐 작년에 돈 많이 벌었죠. 그 돈으로 좀 돈 좀 쓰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, 어, 일요, 일요일 저녁 아홉 시 멤버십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할게요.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